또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엄청 엄청 귀여운 게임을 가지고 왔어요.
어, 귀여운 게임? 이 뒤에 슬라임이 있는데?
바로 슬라임 합치기 게임.
어이? 슬라임을 합친다고?
여기 있는 귀여운 슬라임을 이렇게 합체할 수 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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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란색 슬라임이 돼버렸잖아.
슬라임 레벨이 이가 돼버렸는데 같은 슬라임끼리 또 합체시킬 수 있다?
아, 초록색끼리.
자, 초록색끼리 짜잔!
파란색 완전 귀엽다. 나도 이거 잡을 수 있나?
경또도 잡을 수 있을걸?
아차차차차차차차.
이거 잡아가지고 여기 합체시켜봐.
어, 어, 이렇게 잡아볼까?
어, 그냥 이거 어떻게 하냐면 마우스 클릭하는 게 아니라 가까이 가져가서 이렇게 움직이기만 하면 돼.
어, 그럼 내가 들어볼래.
그렇지. 이렇게 친구랑 같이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들을 수 있네.
자, 합체시켜.
어, 어, 뭐, 뭐야?
와!
핑크 슬라임이 돼버렸잖아.
핑크 슬라임. 이렇게 슬라임이 시간마다 나오는데 얘네 계속 합체시켜줄 수 있어.
이렇게 합체.
자, 우리끼리 합체!
아, 구가, 구가 됐어, 구.
그리고 돈이 생기면 슬라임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어요.
어, 업그레이드?
자, 이거 업그레이드 버튼 한번 눌러볼게. 이거를 여기서 누르면 슬라임이 이제 잘 봐.
어?
레벨업!
어?
짜잔!
뭐, 뭐야?
다 레벨이 이가 됐어.
아, 이가 됐구나.
자, 이렇게 계속 합체시킬 수 있다고. 하!
어, 십칠.
와, 노란 슬라임.
어, 병아리 같이 생겼네.
아, 그리고 이거 돈 두 배로 버는 방법이 있거든요. 또린이 여러분들, 이 화살표를 따라와 주세요.
돈을 많이 벌러 갑시다.
되게 쉬워요.
돈 두 배라니 아주 기대되는걸?
자, 자동으로 움직이는 이걸 타세요. 그리고 이거 점프맵 잠깐 해줘야 되거든.
점프맵?
자, 여기를 밟아줘. 아차!
아자!
아, 안 돼. 다시.
아, 다시.
아! <laughs> 아! 아!
어, 이쪽으로 왔다.
자, 이쪽으로 한 번 더 점프!
어, 이거 어렵네.
여기 가운데로 들어오면, 자, 봐봐.
어?
자, 여기 이 일 분 동안 돈이 두 배로 벌려요.
어, 진짜?
슬라임을 탭하면 더 많은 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게 누르면 돈을 많이 주거든.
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돈 완전 많이 벌려.
우와, 두 배, 골드.
자, 이렇게 돈을 벌어서 할 수 있대요. 이렇게 슬라임 왕이 얘기해줬어요. 자, 이제부터 튜토리얼 끝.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해봅시다.
자, 슬라임 레벨 또 업그레이드. 오, 자, 최대 수량. 아, 이거를 업그레이드하면 슬라임 수가 더 늘어나나봐.
어, 여기 하나가 더 생겼어.
어, 자, 이거를 경또, 음, 오늘 경또를 부른 이유 합체시켜주세요.
네네네네.
오늘은 경또 조수입니다.
저는 오늘 슬라임 합치기 알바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슬라임 속도 생성. 이걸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오 초마다 한 번 나오는 거를 뭐야, 업그레이드 한 번에 영 점 이 초밖에 안 줄잖아.
으이?
자, 이거를 계속 합체시켜주세요.
네.
자, 합체.
나랑 합체하자.
자, 그리고 이것도 합체.
짠.
노란색끼리 합체하자 이제.
그럼 이거 숫자 몇이야?
자, 어.
어, 날라갔어.
<laughs> 오, 뭐야 이게.
오?
어, <laughs> 표정 너무 귀엽다. 얘는 클릭하면 칠 원씩 준다. 칠 원.
칠 원?
에게게. 음. 안되겠어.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는 슬라임을 구매하겠습니다. 여기 이십 마리의 슬라임을 이십오 로벅스에 판대.
어, 이십오 로벅스네?
자, 슬라임을 이십 마리 구매해볼게요.
네. 와!
와!
<laughs> 슬라임 엄청 많이 생겼어.
다 합체시키자, 경또야.
다 합체.
다 합체. 아, 그리고 나 슬라임 계속 업그레이드 해줄게. 레벨업.
네.
레벨업을 시키면 슬라임 레벨이 높은 상태에서 나와요. 합체시켜!
이십팔이랑 이십팔 합치자.
합치자.
아차!
아차, 오, 사십오.
얼음 슬라임.
아, 표정 너무 귀엽다. 자, 이것도 합쳐. 어, 사십오끼리 합치면 오, 칠십삼. 자, 핑크 슬라임인데 각졌어.
점점 커지네?
어, 돈도 많이 줘.
어짜짜짜짜.
뭐야, 슬라임 다 어디 갔어?
다 합쳤어요.
<laughs> 자, 수량을 더 늘릴게요. 아니, 뭐 산 것도 없는데 벌써 돈을 거의 다 썼잖아. 계속 눌러줘야겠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음, 돈 벌리는 게 너무 느린데?
음.
여기 왼쪽에 보면 선물 박스가 있어. 준비가 된. 아, 아홉 번 돌릴 수 있는데 이렇게 돈 세 배로 주는 거, 이런 거 걸렸으면 좋겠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어? 어? 돈 세 배!
돈 세 배?
어, 이 일 분 오십 초 동안 돈 세 배래.
오!
와, 한 번 클릭할 때마다 백십이 원씩 들어와.
돈 많이 쭉쭉 벌려라.
아다다다다다다. 지금 마우스 광 클릭하고 있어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손가락 아파. 따다다다다. 경또, 아, 안 되겠어. 지금 돈을 많이 벌어야 되니까 슬라임 백 마리를 소환해줄게.
안 돼! 백 마리 저 또 열심히 일해야 돼요?
경또 조수 준비됐나요?
네.
알바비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와! 와! <laughs> 이게 뭐야?
다 합쳐.
하늘에서 슬라임 비가 내려요. 계속 레벨 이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아니, 레벨이 삼십이까지 있는데 어느새 팔이 돼버렸어.
다 이렇게 합칩시다.
자, 합쳐요, 합쳐. 전 계속 누르고 있을게요.
네.
아다다다다다다. 자, 제일 비싼 애들 합체.
우와, 이거 뭐야?
어, 너구리 슬라임 완전 귀엽다.
완전 귀여워. 웃고 있잖아.
어, 지금 경또 웃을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합체시켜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너구리 슬라임 두 마리끼리 합체시켜볼까요?
네.
어, 블루 슬라임.
와, 귀엽다.
어, 돈 진짜 많이 준다. 이제 사백오십이 원씩 줘.
아, 그리고 슬라임이 가만히 있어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돈을 벌어다 주니까 이렇게 힘들게 안 눌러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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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도 누르면 돈 많이 법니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지금 돈이 완전 많아.
예!
아니 뭐야, 또 슬라임 다 어디 갔어?
제가 또 다 합쳤는데요?
그럼 또 백 마리. <clears throat>
안 돼! <laughs> 이거 무한반복이다.
슬라임 업그레이드 시키고, 조금만 더 누른 다음에 좋았어. 지금 슬라임 레벨이 십일이에요. 이제 기본으로 이 너구리 슬라임이 나옵니다. 경또 준비됐나요?
잠깐만요. <laughs> 네.
<laughs> 백 마리 갑니다. 백 마리!
안 돼! 어렵게 합쳐놨는데. <laughs> 아!
하늘에서 비가 또 내려요. 와! <laughs>
와, 다 고양이 슬라임이야.
경또야 다 밀어버려. 이거 다 밀 수 있어. 다 밀어.
와, 이제 일 점 구오 케이 막 이런다?
와, 어, 잠깐. 헉, 보석 슬라임이 나왔어.
어, 뭐, 뭐야. 몸에 보석이 붙어 있잖아.
에메랄드 슬라임. 돈 완전 많이 줘.
오!
자, 합체시키세요. 저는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최대 수량을 늘리고 이제 슬라임 나오는 시간도 짧게 할게요.
네.
오늘 경또를 부르길 잘했군.
잠깐, 저 집에 가고 싶습니다.
아, 알바비 두둑히 챙겨드리겠습니다. 어, 얘 또 보석 슬라임이 진화했구나.
어, 파란색으로 진화했어요.
와, 돈 엄청 많이 줘요. 계속 눌러줘요. 자, 한 번 더 회전. 또 세 배 나왔으면 좋겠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어, 안돼. 이번에는 보석 gem을 줬는데 삼십 개?
어이? 잼?
어, gem. 뭐야? 아, 이렇게 보석 가게가 있어요. 지금 내가 보석이 삼십 개 있는데 보석을 좀 모아가지고 이거 골드를 더 많이 벌게 할 수 있어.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음, 골드 지금 골드를 많이 벌어야 돼요. 뚜뚜뚜뚜뚜뚜 아다다다다다다 마우스 강클릭.
마우스 강클릭.
아, 안되겠다. 슬라임이 부족해. 경또 준비됐니?
네.
백 마리 더 갑니다. 자, 백 마리 더. 짜잔.
안 돼! <laughs>
와, <laughs> 재밌다, 재밌어.
그냥 이렇게 합쳐, 지나다니면서.
어, 그래. 이렇게 밀면서 그냥 합체시켜. 아, 경또야, 핑크 보석이야.
어, 핑크 보석. 그게 지금 제일 높은 거지?
어, 그렇지. 얘 자세히 보면은 여기 부끄부끄 하고 있어.
어, 부끄럽니?
잘못 보면 수염으로 착각할 수 있으니까 <laughs> 조심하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아까 보니까 여기 슈퍼 슬라임 브이아이피가 있더라고.
오이?
돈을 오십 퍼센트 더 많이 줍니다. 아, 이런 거 구매해야죠. 슬라임계의 브이아이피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매해주고.
오이? 이 바, 바닥이 바뀌었는데?
어, 바닥이 브이아이피 사니까 바뀌었어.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아, 그리고 골드 획득률 백 퍼센트 삼백사십구 로벅스. 나 이제 완전 부자가 되겠어.
잠깐만요. 이거 저 혼자 일하는 것 같은데요?
무슨 소리예요? 저는 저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돈이 엄청 많아. 와! 어, 이번, 이번엔 보라색.
아차차차차.
칠 점 오오 케이 저 부자예요.
그거 제가 만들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여기 주인은 전데.
아니 이거 뭐야? 나 오늘 방송에 나오는 거 맞아?
<laughs> 제가 비춰드릴게요. 여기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아, 네.
경또야, 혼자 힘들지?
어.
내가 조수를 이게 한 명 더 알바생 고용할게.
아니 진작에 써주지.
자, 일단 돈을 이 엠까지 모아야 돼요.
네.
자, 이 엠을 모으면 여기 토끼 조수를 이제 구매하겠습니다.
토끼 조수?
토끼 조수 구매! 토끼 집이 생겼어. 어, 토끼 어딨지? 어, 경또 여기 토끼 있다.
응?
어, 여기 토끼가 널 도와줄 거야.
어, 날 도와줄 거야?
어, 얘 왜 가만히 있지? 어, 어, 뭐야?
오!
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움직여서 합체시켜주네.
<laughs> 신기하다.
근데 경또가 아주 조수로서 최고예요.
<laughs> 제가 엄청 빨라요.
자, 그 다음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경또. 에헴. 준비됐나요? 오백 마리 슬라임.
오백 마리요?
자, 오백 마리 슬라임 갑니다.
여기 자리에 오백 마리가 되나?
자, 이제 진짜 하늘에서 비가 내릴 거예요. 또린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오백 마리!
아! <laughs>
야! <laughs> 와!
자동으로 합쳐지고 있어.
와! <gasps> 아니, 이럴 수가. 뭐야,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와, 자기네들끼리 그냥 계속 합쳐져.
<laughs>
자, 다 밀어.
다 밀자.
다 밀자. 가운데로 밀어버려. 던져! <laughs> 자, 이제 슬라임 레벨이 어느새 십사가 돼버렸어.
엄청 높아졌네.
최대 수량도 늘리고 속도도 늘려줄게. 아니, 몇 번 클릭하니까 돈이 다 사라졌잖아. <clears throat>
돈은 원래 금방 없어집니다.
이따가도 없는 것. 오! 이제 금 보석이다. 금! 계속 눌러줘야지. 이렇게 슬라임끼리 밀어서 어쩌쩌쩌 합체시키세요, 또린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민또.
어? 아니 뭐야 이거?
우주선 슬라임 보세요.
어? 우주선 슬라임이다. 와, 삼십이 점 팔팔 케이.
그게 제일 높은 겁니다.
누르면은 십구 점 삼사 케이씩 돈을 줘요. 와, 돈 많이 준다 진짜. 계속 눌러. 이렇게 슬라임을 많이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돈이 안 모이잖아. 경또 저 외출하고 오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돈을 두 배로 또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또린이 여러분들. 있자, 다시 그쪽으로 가서 점프맵을 해야 돼. 영차. 돈이 부족하면 여기 와가지고 다시 점프맵을 해주세요. 점프! 아이 뭐야. <laughs> 다시 점프! 아차차차. 점프! 야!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 또 다시 일 분 동안 돈을 두 배로 줘요.
오.
오, 경또 아주 잘하고 있군요. 알바비 두둑하게 드리겠습니다.
저 많이 합쳤죠?
어, 엄청 많이 합쳤어요. 오! 파란색 우주가 됐잖아. 우주 슬라임. 자, 기본 업그레이드 또 시켜주고. 헉, 돈 완전 잘 벌려.
오.
토끼 조수도 잘 일하고 있나요? 얘 어디 갔어? 아, 토끼 조수 여기 있구나. 일 잘하고 있군. 아주 좋아. 오늘 로벅스 제대로 쓰는 날, 슬라임 파티다.
자, 갑니다. 오백 마리 슬라임 또 한 번 더 도전. 하늘에서 슬라임이 내립니다.
와!
와, 계속 눌러줘. 와, 이게 뭐야. 아, 재밌다. 오랜만에 정말 정말 재밌는 게임을 찾았어. 자, 다 합쳐줘. 밀어줘, 밀어.
밀어, 밀어.
와, 이번에 핑크 우주 슬라임. 와, 돈 진짜 많이 준다. 야, 다 밀어. 이렇게 밀어주세요.
<laughs>
<laughs> 어, 핑크 또 우주 합치면은, 와, 보라색.
보라색.
와, 이제 돈이 그냥 자동으로 엄청 벌리는데? 자, 한 번 더 코인 회전. 세 배, 세 배. 어, 아니, 보석 아닌가? 오, 두 배. 와, 두 배. 이 분 동안 두 배. 경또 잘하고 있나요?
저 말없이 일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경또 유튜브에서 말이 없는 날. 경또야, 이제 보라색 슬라임을 합쳐보자.
과연.
과연 두구두구두구.
짠! 와!
와!
<laughs> 금색이다, 금색.
<laughs> 황금우주. 아, 근데 경또가 너무 열심히 일해주는데 힘들 것 같아. 음, 안되겠다. 조수를 한 명 더 여기 고용하겠습니다. 곰조수. 토끼 다음에 곰이에요. 무려 백 엠을 쓰면은 곰조수가 나타나요.
우와, 곰조수다.
아니, 토끼 조수도 있고 곰조수도 있고 이제 와, 경또가 엄청 편해졌겠어.
어, 나 쉬어도 되나?
무슨 소리예요?
<laughs> 쉬면 안 되나요?
음, 아직 점심시간은 한 시간 남았습니다.
아아.
자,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저 한 번 더 갑니다. 어, 잠깐. 어, 일단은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시켜주고, 자, 오백 마리 한 번 더 갈게요. 준비됐나요?
네.
오늘 제대로 로벅스 쓰는 날이요. 자, 또다시 슬라임을 합체시키겠습니다. 아차차차차차.
아차차차차차.
다 합체시켜! 이렇게 밀어 다. 회오리! 회전 회오리! 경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황금 우주 슬라임 합체! 헉! 뭐야? 왕 슬라임!
왕?
왕이다, 왕!
<laughs>
돈도 왕왕 많이 줘.
왕왕왕왕.
<laughs> 와! 돈을 엄청 많이 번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몇 번 하면 다 사라지니까 너무 슬퍼.
그러니까.
자, 최대 수량은 레벨 십삼까지 최대한 많이 올려줬고요. 속도 생성도 이게 한번 업그레이드하면 영 점 이 초밖에 안 주는 게 너무 슬퍼. 돈은 엄청 많이 들고.
안 돼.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보석을 구매해가지고 음, 업그레이드 좀 많이 시킬게요.
네.
아니 오늘 슬라임 게임 재밌게 하다가 돈을 너무 많이 쓰는데 음, 지갑 사정이 넉넉치 않지만.
<laughs> 돈을 많이 쓰세요.
자, 보석으로 이거 업그레이드. 와, 돈이 이제 두 배씩 들어오고 한 번 더. 으아! 뭐야? 잉? 영 점 몇몇몇몇몇몇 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거 버그인가?
어, 버그인 것 같은데?
어, 됐다. 이 점 오 배까지 됐어. 이제 클릭하면 돈이 이 점 오 배 더 벌려.
오.
예!
예.
자, 이제 왕 슬라임을 한번 합쳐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준비됐나요? 합체! 어, <laughs> 잠깐.
날리지 마세요.
아, 네. 합체시키세요.
짜잔!
아, 귀여운 블루색 왕이다.
거의 비슷하네, 변신하는 건.
그러게, 비슷하긴 한데 나처럼 완전 귀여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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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토끼조수 업그레이드 완료. 레벨 오. 이러면 더 빨리빨리 움직이나?
응?
어, 아니야. 옷이 바뀌었어, 경또야.
아, <laughs>
<laughs> 어, 되게 경력 있는 토끼조수 같다.
어, 멋있어졌어.
여기서 한 오 년 정도 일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로벅스를 안 써도 여기 있는 돈으로 보석을 구매할 수 있어요. 오십 엠에 백삼십오 보석밖에 안 준다고?
열심히 일을 하면 됩니다.
아니, 이걸 또 사도 금액이 더 오르잖아. 아, 이거는 엄...
아니, 뭐야? 아까 그 비싼 슬라임들 어디 갔어?
어? 아니, 어, 설마 이거, 어, 설마 이거 환생?
뭐, 뭐, 뭐 잘못 눌렀니? 안 돼!
안 돼! 이거 환생이었어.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아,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잠깐, 잠깐. 아니, 안 돼! <laughs> 망했다. 잠깐 잘못 눌렀어. 안 돼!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모든 슬라임을 <laughs> 이럴 수가. 안 돼.
빨리 알바비 주세요. 알바비 받고 그만둬야겠어.
네, 알겠습니다. 저 돈이 없어요. 이백십육 원밖에요.
안 돼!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이 모든 슬라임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요.
안 돼! 비싼 슬라임이 없어졌어.
어, 저 거진데 밥 좀 사주세요.
뭐, 뭐, 뭐야? <laughs>
<laughs> 오늘 조수로서 활약한 경또 너무 고마워요.
예! <laughs>
그러면 또린이 여러분들 한번 이 슬라임 합체시키기 시뮬레이터에 들어와가지고 엄청나게 다양한 슬라임을 만나보세요.
이 게임 엄청 귀여워요.
자, 그러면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